1860년 정신년에 이제 상제를 만나가지고 염불을 얻게 된 그런 체험을 하게 돼요. 상제라고 하는 이 말은 원래 그 도교의 개념이에요. 도교. 도교. 그 제, 우리가 황제할 때 제이죠, 제. 이 제는 그 은나라의 신이에요. 은나라 신이고, 천이죠, 천, 하늘 천. 천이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일반 명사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게 주나라의 신이에요. 주나라. 그러니까 주나라가 은나라를 무너뜨린 거는 천이 이 제를 무너뜨린 거죠. 그러니까 이분이 여러 용어 중에서 이 제, 왜 하필 상제란 말 썼을까? 뭐 천도 있고 하늘도 있고 뭐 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구한말 이래에 등장한 거의 모든 민족 종교, 민중 종교 밑에는 도교가 깔려 있어요. 그래서 이분도 이제 상제라는 말이 예사롭지 않은 말이라고 할 수가 있죠.